안녕하세요. 스타한판입니다. 네, 이번에도 신맵인 dejavu 1.1 한번 맵 분석 해보겠습니다. 4인용이고 전형적인 7시, 11시, 1시, 5시 자리고요. 여기 7시부터 보면은 이렇게 와서 앞마당이 있고, 여기 이제 심시티 보면 여기 바위 두 개 나와 있는 거, 여기 위에다가 pylon. 뭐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제가 분석했을 때는 이렇게 항상 수직 구간에는 어지간해서 pylon, forge, gate죠. Pylon, forge, gate. 단지 이제 이 게이트 지을 때 맵에 따라 여기 dragoon이 못 지나가는 특성이 있는 맵이 있어서 그걸 유의해야 되는데, 얘는 뭐 그런 것 같진 않고 전형적인 외우기 쉬운 심시티. 그래서 삼질 심시티, 삼질 하면 저글링 못 지나가는 이런 심시티. 캐논 라인을 이렇게 뒤에다 형성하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삼용이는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다가 먹으면 되고, 이런 구도입니다. 이쪽 자리는. 그래서 이렇게 수직 구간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제 여기 1시에서 내려오면 또 이제 수직 구간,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도 뭐 똑같이 지금 여기에 이게 여기에 pylon이 안 지어지거든요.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서 돼야 비로소 지어지거든요. 여기다 지으면 어차피 이 밑으로는 못 지나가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막는다는 느낌으로 포지 게이트, 뭐 포지 게이트 이런 식으로. 역시나 전형적인 삼질 심시티. 삼질 저글링 못 지나가죠. 그리고 dragoon은 지나가는지 확인 한번 해야겠죠. Dragoon은 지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캐논 라인 형성하면 되겠죠. 그 다음 이쪽으로 와서 여기 삼용이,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5시로 와서 이렇게 이런 가로로 이렇게 막아야 되는 심시티 자리. 여기는 첫 pylon이 항상 제일 중요하거든요. 첫 pylon. 여기다가 지으면 그 뒤에 이 미네랄 안 겹치게 이 캐논 라인을 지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이쯤 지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캐논 라인 계산해서 캐논이 먹는 사이즈 계산해서 이렇게 그 계산할 거 없이 그냥 첫 pylon을 잘 외우면 그냥 바짝 끝으로 붙이면 되겠네요. 이렇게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왜 이걸 컨셉으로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안 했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지어서 보통 가운데에 zealot을 막는 심시티를 많이 쓰는데, 이렇게 수직 구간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여기 이제 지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지어서 붙여서 지을 수밖에 없네요. 그래도 이 자리는 투질 심시티가 됩니다. 이렇게 수직 구간. 제가 약간 얘기를 잘못했는데 여기는 수평이고 여기 수직 구간. 수직 구간에서는 이렇게 여기가 zealot 하나로 막히더라고요. 여기가. 근데 이제 좀 잘해야 돼. 막 이렇게 배치를 잘해야 돼. 그냥 불안하면 삼질로 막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잘 막으면 이렇게 투질로 막힌다는 거. 투질로 막히지만 저글링은 지나가진다는 거. 아, 저글링이란다. Dragoon. 이렇게 하면 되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 삼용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쪽 여기도 수직 구간, 수직 구간 뭐 이쯤 지으면 되겠죠? 여기 지으면 이 미네랄 여기 캐논 라인 형성할 수 있고, 그 위에 바로 pylon. 마찬가지로 여기는 안 지어지기 때문에 뭐 저는 항상 그냥 우게이트 좌포지가 습관이 돼가지고 항상 우게이트 좌포지. 마찬가지로 dragoon은 지나가지고 투질 심시티, 투질 심시티.
명령 대기 중.
저글링 못 지나가죠? 지나간 심시티를 잘하면 이렇게 투질 심시티. 그리고 삼용이는 이쪽. 그래서 이 맵은 뭐 이 정도 맵도 컨셉이라고 밴하면 할 맵이 없기 때문에 컨셉 맵 요소가 없어요. 이 맵은 전형적인 힘싸움 맵이어가지고 dejavu 1.1 여기는 저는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맵 특징이 이 가운데 이만큼이 언덕이에요. 언덕, 언덕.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기 3용이 먹고 이쪽 4용이를 먹을 때 항상 이 언덕을 지나가요. 여기 언덕이 있죠? 여기도 이제 이만큼 언덕이 있고 항상 이 언덕이 센터에 있기 때문에 센터를 장악을 하면 좀 유리할 것 같아요. 유리. 특히나 이제 저그전 하는데 막 여기 위에 럴커밭이야. 막 심지어 해처리까지 피고 성큰까지 지어져 있어. 그러면은 좀 이기기 어렵지 않을까. 근데 변수를 주려고 이렇게 앞마당과 앞마당 거리는 또 짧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셔틀 같은 플레이, dropship 같은 플레이가 좀 될 수 있게 만들었고, 센터 힘싸움이 돼 앞마당과 앞마당은 좀 가깝게 만들어서 견제는 용이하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컨셉의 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맵은 일단 선택을 하는 걸로 저는 하겠습니다.